내가 생각했던 도라야키가 아닌데?
짜자잔. 잘 어울려요.
개맛있어. 친구를 기다리고 있어.
한정이다.
어?
한정이다.
내가 선물 하나 줄게.
정말 고마워. 우와.
갑자기 가방에서 나온 비초비. 자, 이제 얘기해봐.
아니 진짜 걔 너무 그냥 아닌 것 같아. 내가 그러고 나서 화장실에 갔잖아. 그 화장실에서 또 이쁜 사람이 있어. 들어봐. 진지하게 들어봐.
진지?
화장실에 갔단 말이야. 화장실에 가가지고 이렇게 손을 씻는데 딱 올려도 봤는데
아, 지금 이럴 줄 알았어.
이거 뭔지 알아? 나 한 번만 비춰줘 빨리.
아니, 모르. 진짜 인터넷 인간 같아. 지금 거의 내 코랑 입만 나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들어줘.
아, 님! 저희는 호텔에 짐을 맡기고 너무너무 배가 너무 지금 아직 1시 50분인데요. 밥을 한 끼도 먹지 못해서 그래서 아, 핸드폰 두 개구나.
당신 밤에
택시를 딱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타기로 했어요.
과연 마지막일까요?
저희 라멘집에 왔는데요. 뭐지?
쓴보산.
이슨봇이라고 아주 아주 맛있게 생긴 라멘집이랍니다. 출입해볼게요.
우리 재벌 여행 유튜버.
괜찮지? 아,
오케이.
계란 안 주네.
그러게.
여기 계란 없어. 라멘도 계란인데.
저 계란이 맛있는 야, 개맛있어. 국물 미쳤어. 너무 맛있어.
진짜?
어. 단무지가 있으면 좋겠어.
깔끔하고 담백하면서
무슨 맛이야?
뭔가 소금의 맛이 나. 당연하지.
라면을 굽고 차슈를 얹어서.
인장풍 합니다.
차슈 먹어봤어? 응. 존나 맛있는데? 이거 막 여기는 대여점 같고.
우리가 또 의상 대여를 많이 해봤잖아?
아, 말 진짜 빠르다.
이런.
자, 눈 감아봐. 어. <laughs> 띠용. 귀엽지?
아, 이 핀이었어? 이 미니티켓 핀?
응. 응.
안 할래.
도라야키. 우와.
너무 예쁜데? 그치?
어. 우와. 괜찮은데? 근데 좀 되게 비싸 보인다.
Hello. 으아, 힘들어.
엥? <laughs>
도라에몽의 빵이야. 샤? 이게 3,200원이라니 좀 비싸네.
조금이 아니라 많이 비싸.
짜짜짜짜짜.
엥?
도라에몽의 빵.
귀엽지요?
아, 뭔가 향부터 맡아봐.
오! 되게 진하다.
아, 뭔가 한약 향도 나는 것 같고.
되게 진해, 그래서.
우리 리포팅 하러 온 거야?
<laughs> 이런 도라야끼 냄새 처음 맡아보고 이게 도라야끼 냄새구나.
나 처음 알았잖아.
나도.
이게 여러분 도라에몽이 먹는 빵이거든요?
네, 다들 아시죠? 정말 좋아하는 그 팥빵.
자, 먹어볼게요.
과연 맛은 어떨지. 어때요? 찐이야?
이 냄새가 뭔 줄 알았어.
어? 안에가 앙금이네?
어. 배강금이거든?
응?
견과류야, 견과류.
대박.
맛있어?
내가 생각했던 도라야끼가 아닌데?
응. 진짜 내가 생각한 그 도라에몽의 팥빵이 아니야. 그리고 뭔가 한국에서 먹었던 그 도라에몽.
완전 아니야. 그냥 아예 다른 것 같아. 원래 약간 찰빵 같은 쫀득한 게 도라야끼잖아.
약간 우리가 생각한 건 찰보리빵인 거야. 경주의 <laughs> 찰보리빵.
근데 맛있어. 다 먹진 않잖아.
3,200원 허락해? 이거?
아니? 3,200원보단 싸겠다. 엔화니까.
라멘 몇 점? 5점 만점.
10점 만점에? 아, 5점 만점. 3.8.
오, 약간 짠데? 나는 라멘 3.8.
어, 뭐야? 짜다면서 똑같이 주네.
내가 3.8인 이유 나도 말하면 안 돼?
뭐?
3.8인 이유 나도 말하면 안 돼?
말해.
그 이유는 생면에서 밀가루 맛이 좀 났어.
아.
뭔 말 알?
근데 나는 있잖아. 두꺼우면 어쩔 수 없다고 봐. 그 정도는.
하긴.
아니야?
하지만
그건 내 개인적인 생각이긴 한데.
상쇄했어야지.
그렇긴 해.
출발.
저희는 이제 기모노 빌리러 갈 겁니다. 뿅! 여기 월화민인데? 여기? 여기서 여기. 먹자, 먹고 갈래?
야야야야, 무슨 밥 먹을래?
아무래도 그냥 원조를 먹는 게 낫지 않을까?
엽전이야.
<laughs> 당고를 샀어요. 우리 다.
어때, 어때, 어때? 어때? 어? 괜찮은데? 덜 부을 것 같아.
음. 씹으면 씹을수록 엄청 떡이 흐물거려.
소신 발언. 편의점 당근 같아.
덜 쫀득하지 않아?
응. 흐물텅.
안 쫀득해.
너무 커서 그런가? 이런 옷 입고 오면 안 된다 했어.
어, 맞아. 살짝 절 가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 사실.
좀 너가 더 안 되겠네, 지금.
아, 내가 좀 심각하긴 해. 아사카 신사? 네, 맞습니다.
아, 뜹니다.
저게 진짜 찐 그 빙수잖아.
빙수 진짜 맛있겠다.
야.
근데 여기가 가격대가 나눠져 있네. 6,000원짜리, 여기가 15,000원짜리.
그니까.
우와, 이쁜데?
오, I like it. <laughs> 핑크, 핑크. 레이스야.
아, 이것도 일본 같아.
아, 근데 너무 무늬 무늬 같아. 이건 기모노 대여했어요.
했어요.
<laughs>
해야 돼.
어때요?
잘 어울려요.
私は
영상이야. 해서짱.
Hi. 방울도 달렸네? 이거 진짜 귀여워.
얼마요?
와, 핑크색 진짜 귀엽다. 이것도 귀여워. 오물이고 있네.
아, 그러게?
뒤에 리본 있고.
이거 갖고 싶은데?
아, yes, 카.
와. 오, 카드.
<laughs> 어이가 없어. 저희는 기모노 체험 다 하고 너무너무 힘들어서 카페로 왔고요. 머리는 그대로입니다. 쪽진머리.
고마워요. 이 언니가 목이 아프다고 해서 제가 마지막 남은 프로폴리스 캔디를 줬어요. 내일은 그냥 물을 들고 다니자.
그러니까. 볼을 딱딱 딱딱 볼을 딱딱.
좋은 물.
네, 프로폴리스 캔디를 하나 말을 안 해야겠어.
미녀들의 여행. 공기업.
미녀 깎여.
저희가 어디로 왔냐면요. 우연치 않게 찐 은커피에 오게 됐어요. 나 머리 약간 기무츠지 무잔 닮았거든? 아까부터 그 생각을 했는데 <laughs> 무잔 같아요, 그대로.
나는 이렇게 네가 브이로그를 주작한다는 걸 이해했어. 내가 무슨 말만 하면 다시 말했거든. 거의
제가 뭐라 했냐면요. 뭐라 했지? 일본 순정 만화에 나오는 인기 많은 선배여서 주인공이 동경하는.
인기 많은 선배 같다고 했어요. 응, 주인공이 동경해. 그래서 나도 태석장처럼 되고 싶어 이렇게 말하는데 그 언니는 인기도 많고 엄청 친절해. 돈 주고.
아, 시크한데 친절한?
아니 아니 엄청 친절해. 안 시크하고 그냥 막 했는데
아, 친절한 거야, 그냥? 아, 아이고.
그 언니가 남주를 겁나 좋아하는 거야. 그래서 여주를 그 자기 상대로도 생각 안 했는데 갑자기 남주가 여주를 좋아하기 시작하니까 그때부터 이제 그 언니가 자기 본 모습을 드러내.
본 모습이 드러나는 거야? 뭔 스토리인지 알 것 같아, 근데.
그치? 그래가지고 이제 태석장 한번 안녕하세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그 언니가 나를 그때부터 업신여겨.
나 누구 업신여기는 그런 사람 아니야.
그러니까 그렇게 생겼다고.
이거 맞아요? 버스 잘못 타서 택시 타고 밥 먹으러 가요. 아이고. Hi. 예, 왔어요. 지금 시간은.
Thank you.
아, 오케이. 검색해볼까?
This is 2 hours limit.
오케이.
Okay. One
오케이.
100 and okay.
대표 메뉴인 대파오설, 오초보살, 안창살 등을 이거 익히기 힘들대, 대파오설은. 아주 맛집 같죠?
아, 이게 non-alcohol?
고기판 바꾸는데 100엔이래요. 정말 작네. 아, 맥주 미쳤. 개맛있어. 뭐야? 다 올린다? 금방 거절당했는데? 뭔가 이것도 되게 엄격할 것 같아.
그럼 저희 서울에서 왔고, 저 울산에서 왔어요.
서울에서.
아, 처음에
<laughs> 덕분에 너무 잘 시켰어요. 네. 감사해요.
여기 진짜 맛있네요.
아, 맛있어. 뭔가 맛 추천하실 거 있어요, 여기?
메뉴.
양배추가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 너무 샀다.
야, 양배추 맛있다.
너무 샀어. 그치?
양배추 잘해. 맛있겠죠?
아주 완벽히 다 먹었어. 그쵸? 너무너무 잘 먹었죠? 너무 배부르고요.
제가 지금 손키스 중이었잖아요.
네.
팬 서비스 중이었잖아요. 어떤데?
조금 더 확대했으면 좋겠어. 약간 그냥 이렇게.
네가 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사실 나는 내 스타일 자체가 막 엄청
그거야. 계산해서 얼마 나왔어?
얼마 나왔어?
잠깐 맞춰봐.
7만 원?
아니?
더 나왔다고? 더 나왔다고?
85,000원.
8만 원 나왔다고? 그 정도면 한국에서 먹겠는데?
근데 우리 많이 먹긴 했어.
인정해.
추가하고 추가하고 해서.
아, 너무 맛있겠다.
옛날에 고3 때 입시 끝나고 친구랑 롯데월드몰 갔다? 근데 롯데월드몰 진짜 복잡한 거 알지? 그래서 친구랑 어디를 찾고 있는데 그 매장이 롯데월드몰에 있다는 거야. 근데 아무리 봐도 없어, 2층에. 찾고 돌았는데. 그래서 우리가 인포메이션 가서 물어보자 가가지고 저기 혹시 롯데월드몰 어떻게 가요? 이랬더니 그분이 뭐라 하는지 알아? 여기가 롯데월드몰입니다. <laughs> 이러셨어. 방금 같은 상황이었던 거지. 방금 저희가 How can I go to Yamashina Station? 이랬더니 Here is Yamashina.
야마시나 스테이션.
우리가 아! <laughs> 웃겨.
궁금한데? 아, 어디냐? 이랬는데 어떤 아줌마 그거 저기 가면 있어요. 친구들이 아 진짜 너무 감사하네.
5분 정도? 그냥 서 있자. 서 있자 그냥.
되게 신기하게
둘이 같이 앉아. 이거 아마 기차. 연이랑 손저랑 저랑 엄청 닮은 친구가 있어.
너랑 진짜 닮았어.
상처야.
내가 진짜 손절했어. 근데 너랑 웃는 게 진짜 닮았어. 눈이 진짜 되게 닮은 애가 있어.
어? 저번에 얘기해줬어?
어.
아니야.
이런 것도 있어. 빨리 와서 봐봐.
우와! 다다미 방이 있네? 뭐야, 방 왜 이렇게 좋아? 나 미쳤는데?
어.
여기서
저희는 편터를 해왔어요.
예.
숙소 대박 좋죠. 이런 짱구 도라에몽에 나오는 천장도 있고요. 아주 좋습니다. 잼니를 하면서 첫날 밤을 보낼 예정입니다.
나 빼고 다.
우울하지 말자. 반반 이렇게 한 입 먹고 한 입 이렇게 먹어봐.
음!
맛있어?
음!
응? 음!
초코가 개맛있는 초코인데?
떡이 맛있는 쪽이야. 일본인들은 반칙이다. 자기들만 이런 거 맨날 먹고. 왜 안 먹어?
배불러.
전소미가 추천한 과자를 사봤거든요.
오, 냄새 너무 좋아.
어? 헉, 냄새 미쳤다.
인정.
인정?
소면 인정.
소미가 뭐라 했냐면 다른 과자들은 안 그러는데 정확하게 이 그림의 맛이 난다 그랬어.
언니 아니. 음.
그래서 내가 믿고 산 거야.
그렇진 않은 것 같은데?
왜 그러지? 트집 잡고 싶나? 저희 오늘 공주 여행이에요.
맞아요.
여기 있자 그럼.
이름이 뭐라고?
코쿠사이카이칸.
롤 먹을래? 먹어보. 개맛있을 듯?
하나 먹어볼게요.
너무 쫀득해 보이지 않니?
살짝 뭐가 이슈?
내가 인정해.
Who made this? Who made this? I love French fried chicken, halal food, bibimbap, sushi, 물에 떡볶이, 팟타이, 커리, 타코.
뭐 하려고요, 너?
It's good. 아이스크림, 초콜릿, 마라탕, 햄버거.
그 메뉴판이네? 그냥 거기 선택하면 되겠는데?
<laughs> I love French fries.
우리가 먹으러 가는 게 지금
맛은 기대하지 말라고 하던데? 그냥 경험? 근데 나 이거 일본 애니에서 너무 많이 봤단 말이야. 짱구에서도 봤고 슈가슈가런에서도 봤단 말이지. 저희는 일본식 소면을 먹기 위해서 있는 지역으로 가야 되더라고.
응?
기분에 저희는 기분의 역에 내렸고요. 10분 정도 걸어갑니다. 여기 완 생각을 해봤거든요. 근데 약간 한국으로 따지면 보성 녹차 마을 느낌이거든요.
맞아요.
근데 여기가 옆에가 이렇게 쭉 계곡으로 있고 사람이 걸어도 되는지 모르겠는 차도를 다들 걷고 있고요.
우와.
계곡이 있어서 여기에 막 약간 전통 식당 같은 데들이 많은데 엄청 예뻐.
우와.
이런 식으로.
우와.
저희는 철저하게 알아보지 못해서 오래 기다리는 줄 몰랐거든요. 사람보다 빨리 가볼게요. 어릴 때 경보 다 배웠지?
그래.
경보로 가볼게요.
여기도.
엄청 예뻐, 여기가. 전체적으로
우와.
이런 느낌이랍니다.
샤라라라라라라라. 날 좋아.
15분의 waiting 계곡집을 가려고 했는데 계곡집은 막 인당 6만 원이거나 횟집이거나 너무 비싸거나 그래서 그냥 근처 카페에서 카레를 먹으러 왔습니다. 짱구에도 나오고 이거 보여주고 싶은데?
누구한테?
어떤 곳인지를 가족들한테.
누구한테?
여기 갔는데 못 먹었다.
그리고 간단한 한 끼를 먹겠네요.
좋아. 돈 더 해야죠. 돈 더 있으면. 응. 먹어볼 거예요. 같이 먹어볼게요.
알겠습니다.
아, すみません, one more 젓가락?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하나, 둘, 셋.
いただきます.
다시 하나, 둘, 셋. 어때? 맛있다?
진짜.
우리 이거 먹고 이제 먹는 게 없잖아.
응.
시식하지. 카페 가면 되지.
되게 맛있는 것 같아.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는 법. 이 모든 게
카레가 다르네, 맛이.
그 면이 그냥 일반 우동면이 아니고
쫄깃쫄깃해. 이 조합 어때?
미쳤음. 또 뭐라 한다. 저희의 순조로운 여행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왜 저래 진짜?
나 차 너무 가깝어.
아, 나한테 토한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아, 좋아요. 해야죠.
저는 방금 카드값을 냈어요.
우리 현금 얼마 남았는지 볼까?
한번 계산을 해보자.
제가 립 정보를 드릴 테니까 정신 바짝 차려주세요.
바로 올리브영 갑니다.
다음 대망의 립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3C Shine Reflector Rain or Shine.
I got it.
그리고 제가 오늘 이 언니 머리 묶어줬어요.
제 머리 너무 예뻐요. 지금 보여드릴게요.
쫑쫑쫑. 내가 저렇게 핀을 디자인해준 건 아닌데 머리가 삐져나와가지고. 이게 뭐냐 하면 무려 우리 엄마가 아가씨 때 쓰던 핀.
와우.
남은 당고를 빨리 먹고 있어요. 님한테 배운 거?
<laughs> 이제 릴라쿠마 카페 갈 거예요.
<laughs> 시간이 없습니다. 예. 벌써? 여러분.
어.
보시면 이런 곳을 즐기실 수가 있답니다. 완전 일본 같죠? 그러니까 일본의 소도시 감성과 그런 걸 즐기고 싶다면 여기 오시는 걸 꼭 추천드립니다.
여기 이름이 뭐지? 무슨 역이었지?
뭐 아니야? 기 뭐더라?
기워그.
양산에 꼭 들고 오셔야 돼요.
자, 이렇게 공기도 좋고 맛있는 것도 많은 기분에서의 하루가 끝났는데요.
네.
여러분은 어떻게 즐기셨나요?
사실 도쿄나 오사카 같은 큰 도시만 가면 우리나라랑 물론 다른 점도 있겠지만 크게 다른 걸 느끼기 힘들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일본 영화에 나오는 감성을 다들 즐기고 싶어 하시는 건데 그런 거 사실 찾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그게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기서 식도락 여행하시고 남은 시간도 교토에서 또 들려드릴게요. 안녕!
안녕! <laughs> 재밌다.
기분의 역에 장태서 리포터가 있습니다. 연결하겠습니다. 장태서 리포터.
네, 저는 지금 기분의 역에 나와 있습니다. 강희엔 씨와 함께 이번 여행을 즐기게 됐는데요. 저희 이제 전편이었던 기분에서의 하루에 이어서 이제 어디로 가죠?
저희는 이제 리라쿠마 카페가 있는 곳으로 갈 텐데요. 리라쿠마 카페 어딨죠? 여기서 몇 킬로나 떨어져 있죠?
14km가 떨어진 곳에 있고 지금 여기가 굉장히 외진 곳이어서 또 왔던 것대로 버스와 기차 같은 걸 타고 한참을 달려가야 됩니다.
제가 우리 뚜벅이 여행의 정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교토에 도착을 하게 되죠. 여러분, 9월인데 무척 덥습니다. 혹시나 이제 여행을 떠나실 계획이 있는 분들은 날씨를 참고를 하셔서 양산 꼭 챙기시고요. 저희처럼 저희도 선스틱을 휴대해서 수시로 발라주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꼭 챙기셔서 피부를 지키셔야 합니다.
그러면 다음 여행지에서 또 만나요.